반갑습니다. 에, 우리는 지난주에 이어 오늘은 요한복음 이 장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일 장에서는 어, 사, 세례 요한, 사도 요한이, 세례 요한이 어, 복음을 외치고 세례를 주었던 그 장면을 기억하실 겁니다. 그 가운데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어, 세, 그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베풀라 명하시고 어, 세례를 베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천사가 어, 하늘에서 어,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보았다라는 그런 장면을 여러분들은 기억하실 겁니다. 아, 오늘은 예수님께서 어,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그 첫 번째 사건이 나옵니다. 첫 번째 사건이 오늘, 오늘 말씀을 배울 가나의 혼인잔치 사건이 나옵니다. 두 번째 이 장에서 어떤 사건이 나오냐면 성전을, 성전이 어떤 성전입니까? 예루살렘 성전을 청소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두 사건은 예수님의 첫 사역입니다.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우리가 쭉 보한 것처럼 왜 예수님의 첫 번째 사역이자 표적이 가나안 혼인잔치였는가? 여러분들은 생각해 보셨습니까? 여러분들 많은 목사님들 통해서 뭐 충성해야 된다, 하인들처럼 아구까지 채워야 된다, 그리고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 뭐 많은 그런 설교를 들었습니다. 오늘은 그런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이 진짜 전하시고자 하는 그 본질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나의 혼인잔치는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 각자가 신부가 되어서 주님과 하나 되는 결혼잔치, 그런 혼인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걸 좀 설명을 하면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와 예수 그리스도와 나라는 존재가 신랑과 신부로서 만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본질적인 얘기는. 자, 그러면 그리스도를 우리가 만날 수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어, 하인들이, 하인들이 말씀에 순종해서 항아리에 물을 넣었습니다. 그죠? 여섯 항아리에 물을 넣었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그리스도를 만나기 위해선 우리의 성전인, 우리의 항아리인 이 항아리에 여섯 항아리를 아구까지 채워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우리 성전 아, 물, 이게 마임이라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손과 말씀이 이어져서 마임에서 물입니다. 물, 물이라는 뜻. 결론은 이게 뭐, 무슨 말이냐? 생명, 이 얘기는 무엇입니까? 말씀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물을 채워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그러면 무엇을 채우는 겁니까? 말씀, 생명이신 말씀을 아구까지 채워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영적 상태가 여섯째 날이 되어야, 되어야 그 다음 일곱째 날에 안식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성전이, 여러분 각자 각자의 성전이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의 상태가 완성되어질 때 비로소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어서 그 다음에 참 안식을 누릴 수 있는 여러분 안의 상태가 일곱째 날의 상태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우리 모두 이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이 표적만 보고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이 보여지는 것만 보고 믿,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본질적인 것을 찾고 본질적인 것을 우리가 연구하지 않고, 어? 물이 포도주 됐네? 와, 어떻게 됐을까? 와, 예수님 당시도 이 사건을 보고 어, 이분이 신적인 존재, 영적인 존재구나, 이렇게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이적과 기적과 표적을 따라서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안에 담긴 우리에게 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마음, 그 생각, 하나님의 생각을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 안에 우리 안에 말씀을 채우는 것은 다른 말로 우리 안을 깨끗이 청소하는 것입니다. 거룩하게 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라는 이 항아리 안에, 항아리 안에 말씀, 마임을 채우면 어떻다라는 것입니다. 채우면, 채우면 채울수록 안에, 안에 있는 불순물들이 어떻겠습니까? 넘쳐 나간다라는 것이죠. 넘쳐 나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전히 말씀만이 거하는 그런 상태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십이 절 이후에 예수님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갑니다. 다른 사건이 전제가 되죠. 그리고 나서 화를 내시면서 예루살렘에서 청소하시는 모습을 쭉 얘기하고 있습니다. 한번 십사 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성전 안에서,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노끈을 채찍으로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또 바꾸는 사람들의, 어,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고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십칠 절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이 말씀은 예수님의 아버지의 집인 성전을 잡다한 상인들과 세상적인 오만 것으로 가득 채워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 얘기는 영적으로 여러분이라는, 여러분이라는 이 성전 안이 말씀이 아닌 오만 것들로 가득 채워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만 것들로, 세상적인 것들로. 그래서 예수님이 아버지의 전, 아버지는 전은 무엇입니까? 성부 하나님께서 계시는 그 성전, 거하시는 곳, 그곳이 이런 더러운 것들로 예수님이 엎으시고 쫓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화를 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굉장히 분노하셨겠죠. 왜? 아버, 내 아버지의 집은 기도하는 곳이고 내 아버지 집은 거룩한 곳이고 내 아버지의 집은 정결한 곳이어야 되는데 이렇게 오만 것 장사하고 돈 벌고 뭐 거기에는 소돼지 있으니까 똥도 있을 것이고 얼마나 더럽겠습니까? 이런 것을 청소하시는 그런 우리 예수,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시면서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라고 하십니다. 말라기 삼 장 일 절에는 주가 홀연히 그 전에 임하리니 곧 너희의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할 것이다 라고 예언하신 것처럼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임인 것을 바로 공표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에 잘못된 종교적인 그런 삶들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된 성전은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하나님 자신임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성전이 그 성전에 아버지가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이 얘기는 성전 대신 여러분 안에 누가 계시다라는 것입니까? 성부 하나님이 계시고 성삼위일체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이 성전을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까? 깨끗이 청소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깨끗이. 깨끗이 청소해 나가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 집을 내 아버지 집이라고 부르심으로써 예수님이 바로 자신이 메시아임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성전을, 여러분의 성전을, 여러분이 소유한 그 육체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깨달으시고 여러분의 그 성전을 정결하게 하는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십구 절 한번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시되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 지었거늘 네가 삼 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그러나 예수는 성전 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에는 유대인들과 유대인들의 지도자들 간의 그 대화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삼 일 만에 일으키리라. 예수님이 예수님은 죽으러 오셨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또 돌아가시러 오셨기 때문에 어, 성전 대신 자기가 죽으면 삼 일 만에 부활할 것을 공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이나 유대의 지도자들은 무엇입니까? 이 예루살렘을 우리가 온 백성이 사십육 년 동안 노력을 해서 돈을 투자하고 부역을 하고 해서 만든 것인데 어떻게 삼 일 만에 다시 짓겠느냐 하면서 어, 그런 대화들이 오고 가는 내용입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을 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라고 얘기가 나옵니다. 이 내용을 보면 어떤 것을 이렇게 볼 수 있습니까? 제자들 역시도 제자들조차도 이 말씀의 뜻을 몰랐다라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후에야 오순절 다락방에서 뭐 덜덜덜 떨면서 기도하면서 그 했었을 때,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 믿었지 그 전에 믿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전 되신 그리스도, 여러분 안에 계신 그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여러분의 성전을 청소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깨끗하게 정결하게 해 나가셔야 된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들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이십사 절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요. 이십오 절 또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습니다. 하고 이 장이 끝납니다. 당시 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믿은 까닭은 표적을 보고 표적을 눈으로 보고 목격했기 때문이며 예수님의 신분이나 예수님의 사역이나 그 본질적인 하나님 되심을 믿고 믿음을 소유한 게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심에 대한 관심이나 참된 회개나 중생의 체험을 갖지 못한 그런 상태였다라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은 모든 인간은 그리스도의 전능과 전지성 앞에 너무나도 미약한 존재이고 그리스도이신 그 하나님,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인간을 성전 삼으시고 사람의 속에 찾아와 주셔서 거하고 계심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성전에, 하나님의 성전이 바로 여러분이고 그 성전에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안에 거하심을 얘기하고 있는 거고, 예수님도 이때 분명하게 알고 있었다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육신으로 오신 예수님조차도 알고 있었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결국 너희는 하나님의 성전이고 너희 안에 하나님이 계시니까 너희 성전을 정결케 하라는 것입니다. 이 장에서 얘기하는 그 핵심입니다. 무엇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결케 하라는 것입니다. 더 궁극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으로 너희 성전을 채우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항상 찾는 말씀 찾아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너희는 사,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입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외우기도 쉽지 않습니까? 응. 이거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서 해야 될 그런 과제이고 핵심 구절입니다. 여러분들의 상태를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첫 시작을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너희들은 하나님의 성전이다 채우라 하면서 어디에 올라갔습니까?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청소하셨습니다. 여러분의 마음 땅을, 성전을 청소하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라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의 거룩한 처소가 되어져 감을 고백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